존경하는 고창 국민 여러분, 자나깨나 고창을 사랑해 주시는 향우님 여러분, 그리운 여러분의 고향 한반도 첫 수도 고창에서 인사드립니다. 올해는 검은 호랑이의 해입니다. 예부터 호랑이는 우리 신림면 효자 오준 선생과 효감천 이야기처럼 착한 고창 사람들을 도와주는 영물입니다. 올 한 해도 호랑이 기운으로 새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코로나19로 모든 것이 제약되면서 생활하기 불편하고 답답하고 마음까지도 우울하지만 그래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 임인년 설날을 맞이하여 가족 친지들과 따뜻한 정도 나누시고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도 잘 챙기시면서 함께하는 설날이면 더욱 좋겠습니다. 한반도 첫 수도 고창군은 우리 어머니 손과 호미로 정성껏 가꾼 천하제일강산 고창은 농생명식품산업의 수도, 역사문화 관광산업의 수도로 만들어 대대손손 유산으로 물려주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올 봄에는 고창군 전체를 노란 유채꽃으로 가득 채워 고향에서 마음껏 사진 찍고 뛰놀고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재외 국민 여러분, 기운은 우리 방장산처럼 힘차게, 마음은 우리 칠산바다처럼 드넓게 가지시고 새해 복 많이 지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